로마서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그 제목으로는 나는 더 이상 죄의 사람이 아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지 않고 레위기서를 오늘 읽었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 로마서 <clears throat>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저와 여러분들이요, 구원의 신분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위치가 변경돼 있다라는 것을 설명드리고 싶고, 오늘 레위기서의 그 주된 내용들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뭡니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무슨 말씀입니까? 저를 한번 잠깐 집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죄악 가운데 애굽이라는 곳에 있었는데 이곳은 거룩이 없었고, 우리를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죄악된 세상에서 끌어내서 하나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곳에 살아라 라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서 거룩한 곳으로 옮긴 것, 이것이 곧 거룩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요 얼마만큼 거룩을 강조했는가? 제가 신구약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무려 사백육십 회 정도를 거룩에 대한 말씀을 성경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은요, 결국은 뭡니까? 거룩은 우리 인간에게 적용될 부분은 전혀 하나도 없어요. 거룩은 하나님께만 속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거룩하라 그러냐? 애굽에서 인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원하신 거룩의 장소로 옮겨놨다는 것이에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신분이 바뀌었다. 장소가 변경됐다. 저와 여러분들, 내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나에게 임재된 백성들은요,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어요. 저 죄악이라고 하는 죄가 왕노릇하는 그 애굽 땅에서 우리를 불러내서 하나님 나라 거룩한 곳으로 우리를 옮겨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요, 신분도 바뀌었지만 위치가 우리는 거룩의 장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편의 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요, 열매 맺으려고 애쓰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때가 되면 자연히 철마다 계절마다 열매 맺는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거룩한 백성들은 성화의 길을 가면서 열매를 맺는데, 내가 열매를 맺으려고 뭘 열심히 하고 뭐 이렇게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 거룩한 백성들은 성화의 길을 말씀 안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면은 때가 되면 열매가 맺는다. 어떤 분 그러시더라고요. 하, 내가 오래 참으려고 기를 쓰고 간, 왜 기를 쓰고 갑니까? 내가 거룩한 길을 걸어가면 때가 되면 오래 참음의 열매가 열리게 되고, 내가 때가 되면 인내의 열매가 열리고, 다만 우리가 지금 거룩한 길에 지금 가고 있느냐, 하나님과 내가 동행하느냐. 오늘 아침에 운전하고 나오는데 이 말씀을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무슨, 무슨 말씀에 외화를 하나 깨달음을 주는가. 자, 어떤 아들을 어느 집에서 양자 삼아 끌어들였습니다. 이 아들 될 양자 이 자녀가 예전에 어떤 삶을 살았던지 이 자녀는 양자 들어간 그 집안의 문화의 배경에 맞게 살아야 됩니다. 아버지가 말씀하는 것을 순종해야 되고, 어머니가 말씀하는 거에 순종하게 되고, 너는 이 길을 걸어라 하고 이렇게 제시해 준다는 것이죠. 가령 예를 들어서 그렇게 제시하지 않아도 아버지가 행동하는 그 품위에 따라서 행동 방향이 바뀐다는 것이죠. 예전에는 살던 그 문화 속에서 자기가 마음껏 그대로 살았지만 양자를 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문화가 바뀌어서 그 양아버지, 양부모님의 문화와 환경에 적응해서 그렇게 살아가야만 되는 것이죠. 그렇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 신분이 바뀌었어요. 뭘로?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 삼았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의 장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거룩이라는 말은 원어로 코페시라 그러는데 분리되었다, 구별되었다. 한국에서 쓰레기 버릴 때요, 분리수거한다고 그러잖아요. 재활용은 재활용에다, 음식은 음식에다, 그렇게 안 하면 벌금 낸다면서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구별되고 분리됐다는 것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죄악 세상에서 부정한 것으로부터 우리를 깨끗한 상태로 옮겨놓은 걸, 그것을 소위 거룩이라. 오늘 너무나 중요한 이 사실을 우리 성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이 자리에 네 분이, 그나마 흰 옷 입은 네 분이 계셔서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거룩은 모든 것을 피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것에 자신을 내어주지 않는 삶이다. 오늘 우리는요, 신앙인이 거룩의 장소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아무한테나 자기를 내어주지 않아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 자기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서요, 성령님이 지도하시는 그 길이, 거룩한 그 길이 어떤 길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푯대를 삼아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나의 옛 자아가 죽어져가는 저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이 있음을 바라보고 우리는 그 길을 가는 겁니다. 나로서는 도저히 감당 못할 거룩한 그 길에 내가 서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코페시 거룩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옮겨 놓았어요. 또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요, 아무에게나 자신을 노출시키면 안 됩니다. 쉬운 예로요, 죄 짓는 사람 앞에 가면은요, 이 사람도 죄를 짓게 되고요, 남에게 욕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요, 자기 입도 그걸 닮아가더라고요. 엘에이에서 어떤 권사님이 운전만 하면 욕을 그렇게 해댄다는 거예요. 옆에 타고 가는 사람이 신경질 나서 차 못 타, 못하겠다고 그래요. 나중에 고백을 하는데, 아니 권사님 왜 그렇게 욕을 하세요? 물어보니 하는 말이, 자기가 옛날에 남편이 운전할 때 남편이 그렇게 운전만 하면 욕을 하는데 자기는 그걸 싫어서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랬는데 어느 날 엘에이에 와서 살다 보니까 자기가 운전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욕이 툭툭툭툭 나오는데 나중에는 자동으로 나온대. 자동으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요, 아무에게나 자기를 노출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오늘 우리는요, 로마서 육 장을 통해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는 백성, 칭의된 백성을 하나님께서요, 저와 여러분들의 장소를 변경시켰어요. 그것이 어디라고요? 거룩이라. 그것은 성화의 길이다. 저와 여러분들, 내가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착하게 살라, 윤리로 그렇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먼저 신분 선언부터, 신분에 변경된 선언부터 오늘 시작합니다. 바울은 단도직입적으로 우리에게 말하잖아요. 일 절에 은혜가 넘친다 하니 죄에 거하겠느냐? 아니죠.
아닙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그러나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이다. 이 말씀은요, 우리 주님이 오셔서 설명 다 했는 부분이에요. 뭐냐? 탕감 많이 받아서 그 사람이 은혜가 넘치고 적게 받은 사람 은혜가 적다 그랬어요. 그래서 탕감 많이 받은 사람처럼 또 죄 지을래? 아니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죄 거하는 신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그럴 수 없다. 너희가 은혜 더 받기에 또 가서 죄 지을래? 그럴 수 없다. 이제는 우리가 신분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구원은 단순한 용서가 아니라 사람 자체가 바뀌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요, 겉사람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지만 무엇이 바뀌었어요? 나의 속사람이 새 생명을 받은 새 사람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되는데, 나는 그냥 내 육신의 몸이 예전처럼 살았으니까 예전처럼 가던 길 가고 예전처럼 하던 말 하고 그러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옛사람, 그거는 십자가에 못 박았고 내 안에 새 생명, 새 사람이 내 안에 있으니 그 사람과 함께 우리는 가는 것이라. 우리는 죄를 조금 지울, 조, 죄를 조금 줄인 사람이 아니라요, 죄에 대해서는 완전히 다 하나님이 지워버렸어요. 그래서요, 죄에 대해서는 죽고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산 사람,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산 사람. 그래서 오늘 로마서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더 이상 죄의 사람이 아니다. 더 이상 죄의 사람이 아니다. 구원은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신분이 바뀌었다, 변경되었다. 오늘 한인회장 출마, 어, 한인회장 오늘 취임하시는 분들, 자, 이 아침에 나와서 말씀 듣고 가서 한인회장 금년 맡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순서 맡은 모든 사람들 나와서 함께 우리 기도하고 갑시다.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마음속에 욕심이 생기지만 다들 개인적으로 바빠서 이 자리에 못 나오셨네요. 오늘 그 말씀을 중심으로 한 세 가지 우리 간략하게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은혜는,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는요, 죄를 허락하지 않아요. 그리고 죄를 끝내버렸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죄와 동고동락하지 못하도록 모든 것을 종결 지었다는 것이죠. 바울은 은혜를 오해하지 말라라고 분명히 선을 긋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 은혜가 넘쳐요. 그 은혜를 핑계 삼아 내가 죄를 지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은혜는 죄를 덮어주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죄를 끝내주는, 죄를 끝내버리는 그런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아, 내가 이 길은 가면 안 되지. 내가 이것을 만지면 안 되지. 내가 이들과 함께하면 안 되지. 은혜는 오늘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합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역사합니다. 가지 마라, 하지 마라, 서지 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요? 사도 바울은요, 강력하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내가 어떻게 죄 가운데 다시 그곳에 들어갈래? 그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신분이 변경됐어요. 지금은요. 지금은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한 길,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는 것이죠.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 그 길을 계속 가면 우리는 성화의 성령의 열매를 맺어간다는 것이죠. 오늘 그렇다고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열매를 맺려고 발버둥 치고 손 걷어붙이고 머리 뒤어 묶고 뭐 열심히 그렇게 하라는 것이 성령의 열매 맺는 길이 아니다 그거예요. 여기서 죽었다는 것은요, 우리가 감정적, 감정적인 죽음의 표현이 아니라, 요즘 여러분들 아시나요? 복음주의는 감정을 앞세웁니다. 복음주의는요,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것을 우선합니다. 그래서 찬양도요, 복음송 하면서 얼마나 악기들 갖다 놓고 둥강둥강 둥강 하면서 사람들 마음을요 붕붕붕붕 띄웁니다. 감정의 변화, 복음주의 잘못된 신학주의, 신학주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신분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그런 선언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죄인이 의인 되었고 사망이 생명으로 온 우리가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생명을 가진 우리가 오늘 또 사망의 길을 가려고 발버둥 치는 분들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은가요? 하나님께서 나로 믿게 해서 믿었더니 칭의 된 나는 죄는 더 이상 우리의 주인이 아니다 라고 끝내버리셨어야 됩니다. 더 이상 우리를 어떤 환경에서 지배할 권리를 그들은 잃어버렸어요. 그래서요, 우리를 더 이상 우리를 침입하지 못하고 다만 우리 곁에 와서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겁주고 우리를 놀래게 해서 우리를 자기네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온갖 방법을 쓰고 있는데 거기에 넘어가지 말라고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강조했지 않습니까?
예수의 십자가는요, 나의 옛사람, 옛 인생 종결지었어요. 그것이 바로 다른 말로 표현하면 저와 여러분들의 자아가 죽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자존심 죽었다는 거예요. 소위 또 다른 말로 하면요, 내 성질 죽었다. 저와 여러분 누가 와서 건들면요, 성질 못 참아요. 자존심 못 참아요. 내 자아에 스크래치를 내 두고 보자. 이것이 아니라 우리는 죽었습니다. 누가 나를 와서 건드려도요, 할렐루야. 그런 우리에게 예수의 부활은 내 인생의 새로운 시작에 새 생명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와 아직이란 말, already와 not yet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우리는요, 구원받은 자가 완성된 단계는 가지 않았지만 지금 구원의 길을 가고 있어요. 그날이 우리에게 마지막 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아직 완전하지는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미와 not yet, already not yet 그 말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은혜는 죄를 계속 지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면허증이 아니에요. 은혜는요, 죄를 끝내버렸어요. 은혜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방종이 아니라 새로운 새로운 새 출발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 절에서 십일 절을 중심으로 볼 때 우리는 이미 새 사람이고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혔다. Period. 바울은 반복해서 말합니다. 연합되었다, 함께했다, 못 박혔다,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 얼마나 우리에게 간략하게 힌트 힌트 포인트를 주셨습니까? 연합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저 죄악세상에서 꺼내려 끌어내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가는 겁니다. 그러나 나의 옛 자아는요, 못 박혔다는 거예요. 그런 나를 하나님이 함께, 누구와 함께 나의 죽었던 모든 것들을 그날에, 부활의 주님 오시는 그날에 우리를 살려낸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모두 이미 끝난 사건을 가리키고 있어요. 성도는 지금 새 사람으로 되어가는 중이 아니라 이미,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새 사람 된 존재 그 자체를 오늘 우리가 인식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나는 새 생명 받은 새 사람이다. 그럴 때요. 그럴 때 힌트가 하나 있습니다. 얼마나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는 사자가요, 하나가 아니라 둘, 셋이 덤벼들어서 우리를요 정신을 혼란케 합니다. 일로 빠뜨려 드리려고 끄집어드리고 일로 빠뜨려 드리려고 끄집어드리고. 천로역정에 보면요, 주인공 크리스찬이 하나님 나라 천국 가는데요, 온갖 방법에 끌려서 넘어지고 수렁에 빠지고 천국에 도착했더니 이제야 살았구나. 우리의 옛사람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지금부터는요, 지금부터는 내 안에 새 사람의 성령의 인도함 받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을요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에게만 적용되는 거룩이라는 장소에 나를 옮겨 놓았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무엇을 해도 죄인이 거룩에 갈 수가 없습니다. 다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더니 나를 의로 여겨주시고 의로 여긴 나를 하나님께서 거룩의 장소로 우리의 위치를 변경하고 신분의 변화를 주어서 나로 하여금 지금 성화의 길을 걸어가라. 오늘 이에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우리는 죄가 아니라 은혜의 통치 아래에 있다고 십이 절로부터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바울은 현실적인 명령을 합니다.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십삼 절에 너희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라. 나는 이미 새 생명 받았어요. 내 육신의 지체는요, 내 것이 되면 안 돼요. 내 지체라도 하나님께 드려라. 그래야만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제가 여전히 회유하고 시도한다는 뜻이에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요, 죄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온갖 방법의 회유를 다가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나면요, 더 시험이 올 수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더 어려운 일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에 그 말씀을 전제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의 소망을 낳는 줄 믿으라. 저 여러분들이 내가 거룩한 길, 그 길을 가면 편안하게 팔짱 끼고 걸어갈 걸로 생각하면 오해입니다. 환난이 옵니다. 그 길을 통과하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니까 때가 되면 성령의 열매를 맺어진다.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사도 바울은요, 오늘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데 어떻게 해서 열린다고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자동으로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와 여러분들, 이미와 아직, already와 not yet. 이미 우리는 새 생명, 새 사람이 되었어요. 그렇지만 아직은 완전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이죠. 문제는 능력이 아니라 허락입니다. 그리고 결정적 이유를 말합니다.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요, 율법으로 하면 우리가 아직도 죄에 대한 질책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그러나 우리는 그 죄가 우리 앞에, 그 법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칭의로 막아놓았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은혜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몰라요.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전할까요? 그랬더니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을 하나님이 하나하나 순서별로 깨닫게 해주더라고요. 정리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구약의 율법은요, 우리 인간들이 실패하면 정죄를 받습니다. 성공하면 우리 인간은요, 교만해집니다. 그러나 은혜 아래 있는 성도는요, 이미 다 율법에 대한 면제를 받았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했잖아요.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오늘 우리는 그 이루어진 안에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미 우리는요, 하나님께 받아들여졌어요. 이미 사랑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순종은 두려움에서 나오지 않고요, 순종은 감사함에서 나오는 것이 순종입니다. 어떤 분들이 그렇죠. 내가 이거 안 하면 하나님께 벌 받지. 내가 이거 안 하면 하나님이 나를 가만 안 둘 텐데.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결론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제는 더 이상 죄의 사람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 지금도 그런 기도하시나요? 아버지 하나님, 나요, 언제 쪽에 이런 죄, 언제 쪽에 이런 죄, 그런 죄 더 이상 말하지 말고요. 이제는 오늘 이루어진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죄 사함 받는 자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은 우리에게 단순한 교훈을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신분 선언이 공포되었다는 것입니다. 너는 더 이상 죄의 사람이 아니다. 너는 은혜의 사람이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이 말씀을 여러분들 삶에 새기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위치가 바뀌었어요. 우리의 삶의 위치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누구에게 적용된 말씀입니까? 자녀에게, 양자에게 적용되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은혜는 방종이 아닙니다. 변화입니다. 은혜는 핑계가 아니라 능력입니다. 은혜는 과거를 덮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은혜는 미래를 열어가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더 이상 죄의 사람이 아니고 새 사람이 아니라고 나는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 나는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에 머무는 그런 사람. 이 고백에 있어서 담대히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 아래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사람처럼 살게, 살지 않게 하시고 은혜의 사람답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옛 사람에 묶이지 말게 하시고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시며 은혜의 통치 아래서 담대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